엠마오 연구소.
엠마오님 DTS에서 하나님의 음성 훈련했는데 좀 엠마오님 음성 보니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아요. 아, 전 제가 좀 조심스러워요. 저도 제 주변에 DTS 하시는 분들 많이 있고 또 그 중에서 좋은 분들 많이 있어요. 그래서 DTS의 가치를 완전 부정은 못하겠습니다만, 그리고 저도 DTS를 참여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도 제가 또 함부로 말하면 안 될 거예요. 근데 제가 건너들은 데이터를 통해서 DTS에서 하고 있는 하나님 음성 듣기 훈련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동의가 안 돼요. 그건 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제가 동의하는 개념하고 너무 달라요. 그리고 그게 자칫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어요. 우리에게 필요한 음성은 사실 다 공급이 되었거든요, 이미. 이건 제가 들은 썰이에요. DTS 썰. 제가 들은 썰. 이거 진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예를 들면은 사람이 한 8명 모여. 그래가지고 자, 우리 DTS 어디 갈까요? 자, 우리 하나님께 물어봅시다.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한번 하나님께 같이 한번 물어봅시다. 같이 와글와글와글 기도해. 기도하다가 저 갑자기 전라도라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어요. 전라도. 아, 왜 그러지? 그래, 우리 같이 전라도 놓고 기도해볼까? 또 와글와글와글 기도해. 그럼 한 명이 저는 자꾸 무주라는 마음을 하나님 주시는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 이번에는 전라도 무주에 갑시다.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보는 거죠. 이게 사람이 누구나 마음의 충동이라는 게 존재해요. 그 마음의 충동과 음성을 구분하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될 텐데, 그것을 너무 음성이라고 확신하게 돼버리면 이게 맞을까? 물론 그 중에 80%는 맞다고 해도 20% 어긋나면 이건 큰 문제인데? 이건 이미 큰 문제죠, 이거는. 그러니까 그럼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까? 내가 봤을 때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면요, 이미 우리 하나님 음성 충분히 들었고 그것 때문에 충분히 바빠요. 무슨 말이냐? 이미 우리한테 주어진 굉장히 중요한 음성, 첫 번째로 복음. 우리 같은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영생을 받고 구원받았대. 너무너무 감사하대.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대. 그리고 그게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하나님 사랑해. 제가 뭐 할까요? 이놈 새끼들아, 딴 거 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니네한테 부탁할게. 제발 새 계명 좀 지켜. 하나님 사랑 기억하면서 이웃 사랑해. 했단 말이에요. 그럼요, 이미 요거하기에도 굉장히 바빠요. 내가 하는 모든 행동 가운데 이웃사랑과 관련된 행동을 하고, 혹은 이웃사랑에 해가 되면 그 행동을 멈추고, 여기에 대해서 대화하고 토론하고 관련된 직장을 구하고 요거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굉장히 바빠요. 이게 최고예요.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이라 해가지고, 자, 지금부터 기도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우리 어디 가야 돼, 우리 뭐 먹어야 돼, 막 이렇게 해서 기도한 다음에 뭐가 떠올라요?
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훈련하고 있다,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. 저는 이거를 동의하기가 어려워요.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? 그게 뭐예요? 다른 게 아니에요. 다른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위해서 내 욕망과 내 욕심과 내 감정을 내려놓는 거. 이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죠. 이게. 이걸 위해서 열받을 때 내 감정 내려놓고 내 걸 나누기 싫을 때 내 욕심 내려놓고 그건 거죠. 자, 그러면은 DTS가 왜 그렇게 인기가 많냐라고 했을 때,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DTS를 저도 가본 적이 아니, 저는 가본 경험이 없고 들은 거기 때문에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 있어요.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으면 댓글로 반드시 말씀해 주세요. 그분 말이 맞는 거예요. 인기가 많고 가서 은혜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. 왜? 아예 시공간을 일상과 분리해서 신앙에 집중하니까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생각을 평소에 더 많이 하게 되고 말씀도 더 많이 묵상하게 되고 같이 뭐 얘기도 하게 되고 그런 어떤 시간과 공간의 집중 때문에 그런 거지, 하나님의 음성 훈련 때문이다? 저는 동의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이미 우리한테 필요한 음성은 말씀을 통해 충분히 주어졌다. 구원에 대한 감동과 그 감동으로 인한 계명 때문에 이 둘 중에 뭐 하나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둘 중에 하나를 잘 채워넣고 이 두 가지가 잘 채워졌다면은 이거 순종하면서 살기에도 이미 충분히 바쁘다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DTS가 조금 염려되는 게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엠마오님. 6개월 날렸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엠마오님 영상을 보면서 제가 배웠던 거랑 부딪혀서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네, 저도 그 시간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리고 저 또한 예수전도단이라는 단체 혹은 DTS 훈련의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음성 듣는 훈련에 있어서만큼은 조금 점검이 필요하지 않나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죠. 공부하면 성령과 어긋나는 거. 근데 신비롭게 기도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거. 아니, 우리가 성경을 축자 영감설을 믿지 않습니까? 하나님께서 그 쓰는 사람들한테 성령을 통해서 영감을 주어서 그 책을 쓰게 했다. 그럼 애초에 그 책을 쓰는 작업 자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인데 그 책을 공부하면 이건 좀 뭔가 성령님의 어긋나, 이렇게 보는 게 좀 너무 좀, 아이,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 거예요. 내가 어떤 구절을 보고 궁금해서 찾아보고 대화하고 주석을 참고하고 연구하고 이 모든 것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의 과정인 거죠. 근데 마치 이거는 인간적인 방법, 아, 이거는 좋은 방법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미 성경의 저자들조차 축자 영감이라고 하지만 그냥 하나님의 음성 들어서 하나님 제가 뭐 쓸까요? 으아 이렇게 쓴 게 아니라 그분들도 연구했어요. 예를 들면 성경에 인용된 책 이름들이 막 나오잖아요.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열왕기서나 역대기 보면은 뭐 아사레 책, 그 다음에 뭐 왕들의 이야기 이런 책이 등장한다고. 그 말은 뭐예요? 성경을 쓰시는 분들도 그냥 하나님의 음성만을 받아서 이렇게 받아 적은 게 아니라 당대 자료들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썼다고요. 근데 이거는 성령의 임재가 아니냐? 이런 식으로. 그래요. 원래 이게 종교라는 게 조금만 힘을 풀고 정신 안 차리면 바로 무속 오컬트화 됩니다. 신기해 보이니까, 있어 보이니까.